붉은 유리의 방, The Night of Red Glass 6. 밤 공기가 눅눅했습니다. 갤러리 앞에 서자 붉은 조명이 천천히 깜빡였습니다. 오늘은 하린의 퍼포먼스가 있는 날이었죠. 사람들은 속삭였고 음악은 심장처럼 뛰고 있었습니다. 무대 중앙엔 유리판이 천천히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하린이 검은 드레스를 입고 섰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번졌습니다. 오늘의 고백은 빛으로 기록됩니다. 기록은 거짓보다 오래 남아요. 그 말에 내 숨이 멈췄습니다. 모든 조명이 꺼졌다가 하나의 화면이 켜졌습니다. 그 안엔 비오는 도로, 그리고 내 차 안의 블랙박스 영상. 그날 밤의 숨소리, 브레이크음, 그리고 붉은 조명 아래 쓰러진 한 여자의 신발. 사람들의 시선이 나를 향했습니다. 하린의 시선은 더 깊었죠. 그 눈빛은 나를 심판하는 듯 했습니다. 화면이 꺼지고 잠시 정적이 흐른 뒤 또 다른 장면이 켜졌습니다. 상담실. 서유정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기억 결손은 자발적 선택입니다. 당신은 사건을 잊기 위해 감정을 버렸어요. 그 목소리가 내 안을 찔렀습니다. 하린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도현 씨, 이제 당신 차례예요. 진실을 말할까요? 아니면 침묵을 사시겠어요? 그 순간 화면에 한 장의 사진이 떴습니다. 젖은 골목, 깨진 유리, 그리고 내 이름 옆에 서명. 촬영 보조 윤도현. 그 사진을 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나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사고의 증인이 아니라 공범으로. 하린이 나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붉은 불꽃처럼 흔들렸습니다. 진실은 타야만 빛나요. 그 말이 끝나자 불이 꺼졌습니다. 남은 건 불꽃 냄새와 유리의 잔향뿐이었습니다. 7부 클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